Plus one을 아예 한 명 막아야 된다고. 웅비가 막아, 웅비가. 어.
기우 반대편에 있어요.
그렇지. 아, 시준이 수비 좋다.
어우 씨, 잘 뺐다.
없어.
백호 백호.
와우! 나이스 수비. 수비해, 수비해.
금진 반대로 움직여.
아, 수비 좋아. 웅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아, 수비하자. 신발. 우리 우리 신발 좀, 신발 좀, 신발 좀. 아, 수비 좋아. 오! 야, 시준이 수비 너무 좋아. 안 돼. 오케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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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케이. 전현우. 슛 쏴, 슛. 너 슈터 아니야, 전현우? 그렇지. 아, 슈터가 아닌데.
아, 민성이 형.
유니폼이 전현우인데 왜 슈터가 아니야? 아, 수비 좋아! 아, 김시훈 수비 좋다. 아웃. 시준아. 수비가 너무 좋아.
금진 로우에서 계속 받을 생각해야 돼. 받고 바로 올려.
수비해. 야, 한 골 차야, 한 골 차. 잘하고 있어. 그렇지.
야, 수비 좋다.
아니야. 가라, 웅비야, 가. 미승이 간다. 가라, 가라, 가라. 어? 아유.
야, 검으로 올려, 더.
줘, 줘.
유산 가야 돼. 작잖아.
어허!
Good, good. 야, 멀쩡히 올려, 멀쩡히.
야, 다 잡았어. 수비 너무 좋아.
앞에 빅 맨 아니잖아.
전현우 너무 안 나가도 돼. 맨투맨 아니야. 너무 나가지 말라고, 전현우. 따라만 가, 따라만.
오케이.
Travel 아니야?
Referee, traveling, traveling.
저것도 개더야?
Traveling 맞는 것 같긴 해.
밑에 넣어야 돼, 밑에.
아니, 잡고 움직였어.
그렇지.
줘, 줘, 줘.
도와줘, 도와줘, 수비하죠.
줘야 돼, 줘야 돼.
야! 아, 이거 먹으면 안 돼.
윤혁아, 교체. 스톱, 스톱, 스톱. 타임아웃, 타임아웃, 타임아웃. 타임아웃, 타임아웃.
저쪽 타임아웃.
야, 방금 수비 누구야?
공격을 너무
수비해, 수비해! 정훈아! 앞에 봐!
늦었어, 늦었어. 한참 늦었어. 태우야, 빨리빨리 줘. 이 대 이 다음에 파생되는 게 목표야.
시간, 시간, 시간!
태현이 형, 이거 영상 걸려가지고요.
어, 현동이네? 아, 난 내일 안 뛸 거니까. 나는 딱 이 쿼터 뛰고 나면 그다음 끝이야. 끝!
진호야! Talking 해줘, talking!
아니야, 가드가 내려오는데 가드가 안 잡는다고.
아니, 그러니까 제가 talking을 가라 마라.
전현우 너무 나가지 마! 삼 점 안으로 들어와! 아유. 가까이 줘, 가까이 줘, 가까이 줘. 이러지 마. 됐다. 아유, 진짜 해야지. 파울, 파울, 파울.
걸릴 텐데. 와! 아, 정훈이 형.
나이스 찌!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슛!
들어왔다.
아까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속공 먹으면 안 돼, 밑에.
어이씨.
나가지 마! 전혀로 나가지 마! 들어와, 제발. 아. 넌 하고 있어. 오! 빨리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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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반대 가져.
아야야야야, 이게 뭐야?
야, 그냥 줘, 그런 거. 그런 것도 안 주고 그런 거 어떻게 하라고. 이거야, 아예 오른쪽으로 한 발 더 와 있어야지. 그렇게 하고 싶으면.
아니.
저는 욕은 안 하잖아요.
아, 그래, 그럼 내가 욕을 하지.
비난 위주. 야! 좋아! 수준이 수비 좋아!
와, good D!
오, 없어, 없어! 가자!
와, 시준이 형! 김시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불었어.
어.
김시준 나이스.
김시준.